우선 하우스 지을 자리에 땅을 고르기로 했습니다. 갈퀴질 하다가 어린 단풍나무가 생각났습니다. 사진에서 잘 안 보이시죠? <laughs> 솔직히 저도 사진에서는 잘 못 찾겠습니다. 하지만 설탕 단풍나무 두 그루가 분명히 저 속에 있습니다. 가느다란 줄기 위에 눈꽃만한 잎눈을 달고 죽은 가지처럼 버티고 있습니다. 하우스 짓다가 실수할까봐 잘 보이게 페트병으로 덮었습니다. 강원도 정선군 농협에서 소개를 받아서 더덕씨 두 대를 샀습니다. 더덕씨 두 대가 무게로는 일 점 사 킬로그램인데 택배비 오천 원 포함 십이만 오천 원에 샀습니다. 유튜브 영상에 보니까 더덕씨에는 잡초씨가 섞여 있기 때문에 물에 넣어서 뜨는 것만 건져내서 말려서 뿌리라고 해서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런데 한 대 가지고 해보니까 별로 효과가 있을 것 같지 않아서 나머지는 그냥 냉장고에 보관했습니다. 우리 산에 산불이 났다는 연락을 받고 급히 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불은 우리 산 너머에 있는 평밭이라는 마을에서 주민 실수로 오후 세 시쯤 났는데, 제가 도착한 네 시 반에는 주변 산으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저 연기 나는 언덕 너머가 바로 우리 산입니다. 마을 가운데 있는 소나무도 저렇게 타고 있었습니다. 밤 아홉 시쯤에는 우리 산 쪽은 어느 정도 진화가 되었고, 바람이 계속 우리 산과 반대 방향으로 불고 있어서 이때까지만 해도 별일 없으려니 생각했습니다. 이날 아침에는 평소처럼 느지막이 일어나서 한가롭게 말리던 더덕씨를 다시 봉지에 담았습니다.
별일 없으려니 하고 산에 나와 봤는데
어, 여기 우리 산 쪽에서 연기가 나네. 어이구.
다급하게 현장 지휘본부를 찾아가서 헬기 통제권이 있는 군청 산림과장님과 연락이 됐고, 헬기를 동원해서 일단 큰 불길은 잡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산불 진화대원들이 산불 정리에 투입이 돼서 진화가 되는 듯 했습니다. 저도 갈퀴 하나 들고 산속을 돌아다니면서 잔불 정리를 해봤지만 가파른 산길에 미끄러지기 일쑤고 부엽토가 두껍게 쌓여 있어서 잔불 정리한답시고 바닥을 긁으면 화롯불 쑤신 것처럼 안에 불씨가 다시 살아나서 진화가 아주 어려웠습니다. 여기가 자연송이가 난다는 송이밭인데 제 생전에 여기서 송이를 따볼 수 있는 날이 올까 모르겠습니다. 그날 밤 인삼 재배하시는 김 사장님 댁에 밥 마시러 가서 귀농귀촌 멘토로 모시기로 하고 여러 가지 조언을 듣고 집에 오는데 낮에 불났던 곳에서 또 불꽃이 보이는 걸 발견했습니다. 다급하게 일일구에 화재 신고를 했더니 그 늦은 시간에도 인근 소방서에서 이십여 분 만에 출동해서 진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소방대원 중에는 키도 작고 어린 여성대원도 있었는데, 대낮에도 올라가기 힘들던 그 거칠고 가파른 산길을 헤드랜턴에 의지해서 그 무거운 소방호스를 메고 가서는 몸을 사리지 않고 불을 끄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 그날 수고하신 소방대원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다 끝난 줄 알았습니다만, 다음날 새벽 불안한 마음에 잠에서 깨서 산으로 달려가 보니까 어젯밤보다도 더 크게 불이 번지고 있는 겁니다.
어제 왔던 소방대원들이 또 출동을 했고, 이번에는 날이 밝아서 산림청 소속 소방 헬기도 동원되고 어, 여러 번 물, 물도 뿌렸습니다. 마지막에는 산불 진화대원들이 투입돼서 갈퀴로 어, 잔불 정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진화 작업은 점심때가 돼서 끝이 났지만, 일부 산불 진화대원들은 해질 무렵까지 계속 남아서 어, 재발화 여부를 감시해 주었습니다. 저는 산불 진화대원들이 철수한 후에도 다음날 새벽까지 수시로 나와서 어, 완전히 진화된 걸 직접 확인했습니다. 직접 겪어보니까 산불 정말 무섭습니다. 여러분, 산에서는 정말 정말 불씨 조심하셔야 됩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보자.